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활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변경 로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23개 계란이 숨겨져 있고요. 1세계와 2세계, 이제 1세계는 15개, 2세계는 8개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3개를 먼저 찾는 5,000명의 플레이어분들께는 UGC 한정 제한된 limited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게임 컨텐츠로는 Egg Hunt reward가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2세계가 뭐 buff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법 이제 enchant 하는 곳이 뭐 확장이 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weekly 주 행운 boost가 생겼다고 합니다. 2세계 새로운 입구 머시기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무스우드에 오시면 여기 바다 여행자가 있어서 바로 이 세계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egg salesman이 이제 삭제가 되고요. 이 계란 판매원이 이제 여러분들 삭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Major Rod enchant buff가 됐고요. 뭐 가방과 섬이 뭐 재구성이 됐다고 합니다. 자, 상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Bunny bundle 나왔습니다. 와, 굉장히 귀엽게 생겼고요. 1299 로벅스입니다. Desolate Dragon. 어우, 멋있게 생겼는데요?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사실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1인승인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여기 뭔가 혼자 탈 수 있는 구간. 자, 그 다음에 한정 낚싯대. 이야, Abyssal Specter Rod 거 나왔고, Phantom Specter Leviathan Fang Rod 거 나왔고, Spirit Rod 거 나왔습니다. 오, 다 굉장히 색깔이 예쁘네요. 자, limited찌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핍! 병아리인데 너무 귀엽다. 오, 귀엽습니다. 자, Easter Basket. 오, 소리. 오, 너무 귀여운데? 그 다음에 Easter Bunny. 아무튼 이렇게 상점을 다 끝내봤고요. 한번 여러분들 달걀 위치가 어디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여기에 Easter Bunny라는 친구가 생겼을 텐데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 이제 여기 관련된 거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해안에 15개, 그리고 두 번째 해안에 8개, 그리고 UGC가 지금 5,000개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뭐 5개 얻었을 때 이거 얻고 10개 이거 얻고 그 다음에 배를 얻고 그 다음에 이걸 얻는다고 하는데 제가 빨리 한번 찾아봐서 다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계란은 어디에 있냐? 아, 첫 번째 계란은 무스우드에서 여기 위쪽에 보시면 바로 있네요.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오면 예, 첫 번째 카빈 egg를 얻었습니다. 자, 다음은 테라핀 섬에서 출발을 해서 이쪽 위쪽으로 쭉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슥슥슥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기서 쫙 와주고 여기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여기로 위로 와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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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여기에 모래에 박혀있는 egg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Terrapin egg 두 번째 거를 얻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운석이 떨어지면 여기에 egg를 하나 얻을 수가 있네요. Meteor egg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팔까지 맛있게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대섬 온 김에 고대섬에도 있을 것 같거든? 고대섬에도 한번 찾아보자. 자, 다음은 고대섬 폭포 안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와우. 자, 다음은 로슬릿으로 왔고요. 로슬릿에는 동굴 안쪽으로 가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화산 쪽으로 일단 쭉 가볼게요. 자, 이쪽이 이제 화산인데 여기 안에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로 쫙 가면 어우, 여기 하나 있네요. 로슬릿 화산 egg.
Molten egg 얻었습니다. 오, 여기 있다. 아, 여러분들 이게 화산 터지는 소리 나니까 여기 egg가 하나 나오네요. 사라졌어. 아, 이거 화산 터지는 소리가 나야지 되나봐. 혹시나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GPS도 같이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랜덤으로 이게 뜨는 것 같아요. 로슬릿에서 기준을 일단 모르겠긴 합니다. Volcano Burst egg라서 화산이 터질 때 얻을 수 있는 egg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처음에 보셨다시피 랜덤으로 나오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계속 화산이 터질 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예! 아, 벤츠 이렇게 얻네. 여러분 여기 오세요. 아, 이것도 여러분들 랜덤이라서 계속 그냥 주변에 돌아다녀야 된다고 하네요. 와, 하나 남았다. 자, 다음은 머시그로브 안에 있다고 합니다. 머시그로브는 여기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 머시그로브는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 위에 있네요. 아, 이렇게 하면 어우, shroom egg 얻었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 다음은 통치의 조각상 안에 있다고 합니다. 통치의 조각상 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호자의 제단 이쪽에 하나 숨어져 있네요. Keeper egg 7개 찾았습니다. 와우, 너무 귀엽고요. Easter egg 바버를 주네. 찌가 이렇게 <laughs> 장착됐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부활절에 맞게 너무 귀여운데요? 여기 있다. 아, 심해 egg는 이쪽에 있네요. 바로 여기로 여러분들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에 여기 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그랜드리프. 바로 여기 거품 민어 있는 쪽 여기 바로 밑으로 가시면 여러분들 저기에 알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저거 가서 먹으면 되고요. 오케이, Coral Cluster egg를 얻었습니다. 자, 10개를 얻어서 에그 로드를 얻었습니다. 에그 로드 한번 보도록 할까요? Egg. 유인속도 75에 행운이 15%, 0.15, 활력이 15% 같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예, 이렇게. 와, 이번 거 굉장히 좀 퀄리티 좋게 됐는데요? Egg가 좀, 피시가 좀 정신을 차려나 봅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먹었다. 이거는 근데 기준을 모르겠는데? 아치 에그 얻었습니다. 예, 여기서 뭔가 언제 뜨긴 해요. 저기. 야, 이것도 랜덤인가봐요. 이제 오로라 있을 때 북극에서 찾을 수 있는 건데, 아, 여기 있다. 와, 이것도 랜덤인가요, 여러분들? 다 막 다른 곳에서 찾을 수 있다 해서 여러분들이 오로라가 되고 북극에서 한번 계속 돌아다니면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세 번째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egg를 얻어주셔야 되는데 조금 랜덤 스폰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땐 이쪽에 있거든요. 저기 막 떠다녀 저게. 아! 무조건 스폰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먹었다. 아, <laughs> 못 잡지? 이렇게 여러분들 얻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먹이를 꼭 들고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세계에서 한 가지가 남은 게 바로 상어 이벤트가 떴을 때 여러분들 거기에 가보시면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계속 기다리기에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2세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2세계에는 8가지가 있고요. 웨이브본에 여러분들 이쪽에 오시면 된다고 합니다. 히든 하우스가 있다고 해서 여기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올라오시면 상인이 여기 있고 오른쪽에 또 집이 있고 뒤에 올라오시면 Hidden House egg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Lush Grove에서 여러분들 밤이 되어야 나타난다고 합니다. 일단 sunstone으로 밤을 만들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위에 있네요. 오케이, 여기서 egg를 하나 얻어주시면 Lush Night egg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New ice 부탁합니다. 여기다 여기다. 아, 여러분들 여기 spawn 지역 이쪽에 오시면 숨겨져 있네요. Summer Ice egg. 이거는 여름에만 여러분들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름이라서 얻을 수가 있었고요. 다음은 Ember Ridge로 와주시고요. 아, 여러분들 여기 안쪽에 여기 보시면 lava egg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위치를 모르실까봐 GPS로 예, 밑에 여기 보시고 와주시면 되고요. 자, lagoon에 도착을 했고요. Blue Lagoon에 하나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오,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Azura Lagoon egg. GPS로는 1597 이쪽에 떴고요. 랜덤일 수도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여기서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다 소나무 풀밭. 여기서 등대 뒤에 있다고 합니다. 소나무 숲 이쪽에 오셔서 여러분들 바로 이쪽에 Lighthouse egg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바로 Easter Basket Boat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자, 나머지 두 개는 여러분들 Cursed egg와 그 다음에 Leviathan egg가 남아있는데, Leviathan egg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비와 안개 토템으로 만들어지면 거기 Sea Leviathan spawn 지형에 그 spawn 동안에 egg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Cursed egg, 저주받은 해안이죠. 저주받은 해안은 겨울밤에 낮은 확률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두 개는 좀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서, 뭐야, Sea Leviathan이 생성이 됐네요. 가볼게요. 자, 일단 190에 80에 0.35입니다. 와, 조종 왜 이렇게 좋아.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앉아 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서 일단 알을 찾아봐야 되거든요. 아, 이것도 랜덤인가봐요, 여러분들. 지금 GPS 보시면 이렇거든요. 여기 떠 있습니다. 와, 진짜 빡세긴 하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겨울에 나온다는 상어를 낚는 거, 이것만 하시면 되는데 겨울이 돼야 되거든요. 이제 가을이니까 아마 내일쯤 또 겨울이 돼서 저주받은 해안에서 낮은 확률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egg 한번 다 찾아봤고요. 또 여러분들 낚싯대와 이번에 enchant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제가 그거 나중에 정리해서 또 영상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유바!